안녕하세요, 와입니다. 유재석이 본인의 재산이 일조 원이라는 설에 대해 직접적으로 입을 열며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유튜브 뜬뜬 채널에는 배우 이성민, 이정은이 게스트로 출연해 엠씨들과 완벽한 케미를 보여줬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유재석 재산 일조 원이라는 키워드가 언급돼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유발했습니다. 이에 이성민은 일조 센데 라고 감탄했습니다. 그러자 유재석은 더욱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태현 역시 해당 채널에 출연해 유재석이 보유한 자산이 이조 원이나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에 조인성은 압구정 반이 저 형 것이다 라고 맞받아치며 가짜뉴스 만들기에 일조에 보는 이들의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유재석의 예능 출연료는 해당 최소 천오백만 원, 광고 출연료는 팔억 정도로 추산됩니다. 작년 상반기에 촬영된 광고 수입만 해도 약 칠십이억 원의 수입을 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재석의 이천이십이 년 당시 상반기 총 매출액은 약 팔십칠억 원으로 데뷔 이래 약 백 편의 씨에프에 출연한 것을 고려했을 때 약 팔백억 원 이상의 수입을 벌어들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소속사를 이적할 당시에 안테나로부터 무려 백억 원의 이적료를 받은 사실이 전해져 대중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는 안테나 주식 이천육백구십구 주, 지분율 이십 점 칠 퍼센트를 인수했다고 보도된 바 있어 더욱 화제가 되었는데요. 한편 유재석은 자신을 둘러싼 재산설에 대해 기분은 좋다. 내가 실제로 있진 않지만 프리미어 구단 하나 인수할 수 있다고 흐뭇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